금수저가 아니어도 내 집을 지을 수 있다. 불경기가 계속되는 요즘 합리적인 가격으로 우수한 주택 품질의 프리패브 목조주택이 유행처럼 번져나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경기도 양평에 지어진 건축주님의 라이프에 맞춰 설계되고 시공되어진 합리적이면서도 실용적인 프리패브 목조주택을 구경 가보겠습니다. 이십 평대 소형 프리패브 목조주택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넓어 보이는 집으로 초대합니다. 이렇게 현관에 바로 들어서면 방 두 개가 설계가 되어 있고요. 방을 바로 마주 보면 화장실이 있답니다. 아이보리 계열의 바닥재로 복도 라인을 따라 일직선으로 시공되어져 더욱더 길어 보이는 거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직은 이곳에 가구가 채워져 있진 않지만 이곳에서 앞으로 어떤 전원 생활을 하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산란한 바람 그리고 따뜻한 햇살을 모두 받아들일 수 있도록 집안 곳곳에 크고 작은 창들로 설계되어졌는데요. 그래서인지 오늘 날씨가 무려 삼십 도임에도 불구하고 집안 내부는 너무너무 시원한 것 같습니다.
안 그래요? 저만 시원한가요? 네, 진짜 시원해요. 저 더워 보여요? 근데 진짜 이 집 삼백만 원 맞아요? 진짜, 근데 진짜예요? 아, 그래요? 아, 대박이다. <laughs> 이 집만 그런 거 아니죠, 이 집만? 어, 얼마 만에 설치된 거예요?
설치는 세 시간?
아, 그래요? 와, 역시 프리패브 목조주택 인기 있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